교수님, 전류가 뭔가요?
좋은 질문이야. 전류는 양 또는 음의 전하가 이동하는 현상을 말해.
그럼 전하가 이동하면 전류가 생긴다는 거군요.
맞아. 그리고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기호는 A를 사용해.
근데 전자는 마이너스극에서 플러스극으로 움직인다고 하셨잖아요.
옛날 과학자들이 전자의 존재를 알기 전에 그렇게 약속했고, 지금도 그렇게 사용해. 전류는 플러스극에서 마이너스극으로 흐른다고 약속했어. 실제로는 전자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움직이지?
그러면 전류를 계산할 수도 있나요?
당연하지. 전류는 다음 공식으로 계산해. 전류 I는 전하량 Q를 시간 T로 나눈 값이야. 전류 I, 전하량 Q, 시간 T.
예를 들어 10초 동안 100쿨롱의 전하가 이동하면 전류값은요?
이 공식에 넣으면 돼. 전류는 100쿨롱 C의 전하를 10초로 나누면 되고, 그러면 전류는 10A가 되지.
전류는 시간에 따른 전하의 흐름. 이제 알겠어요.